안녕하세요, 커피위크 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찾아온 컨텐츠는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또 제가 궁금한 커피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요즘 귀차니즘 병이 도져서 그런지 몰라도 캡슐 커피를 정말 많이 이용을 해요. 코로나 이후 캡슐 머신을 구입을 하게 됐고, 캡슐 머신은 안 먹을 줄 알았던 저였는데 이용하다 보니까 너무 편리해요. 하지만 그 맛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건 뭐 개인의 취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스커피 같은 경우에는 정말 편, 편리하게 애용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또 캡슐 커피 이야기를 꺼내냐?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캡슐 머신에 들어가는 캡슐, 캡슐, 캡슐이기 때문이죠. 어, 캡슐 안에 커피가 들어있는 거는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얇게 분쇄된 이 커피 가지고 오늘은 캡슐 머신에 들어있는 원두로 드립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한 가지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스프레소 머신, 호환 머신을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샤오미 거를 쓰고 있는데, 네스프레소 볼루토, 네스프레소 호환용으로 만들어진 폴바셋 블렌드 커피, 그리고 전에 제가 잠깐 사용했던 포르테 커피에서 나온 아이리스 캡슐을 오늘은 핸드 드립으로 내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요. 물이랑 지금 다 준비가 됐고요. 세팅이 됐고, 그럼 뜯어서 바로 드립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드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 온도를 한번 체크하고, 자, 거의 추출이 완료된 것 같아요. 두 번만 드립했어요. 어, pour-over 형태로. 자, 왼쪽부터 네스프레소 볼루토. 네스프레소 볼루토를 핸드 드립으로 내려 먹으니까 흑설탕 졸인 맛, 그리고 감자 조림의 감칠맛도 살짝 나요. 네스프레소 볼루토는 일단 제 입맛엔 합격. 그 다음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발효취 같은 것도 살짝 나는데 긍정의 발효취가 나요. 산뜻하고 오미자 차 같기도 하거든요. 폴바셋 캡슐도 합격, 제 입맛에. 음, 폴바셋은 캡슐로도 제가 맛있게 먹고 있는 캡슐 중에 하나인데, 그 다음 포르테 아이리쉬라는 그 캡슐인데 살짝 쿰쿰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찝찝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소금, 염분, 나트륨? 소금 맛? 짭짤해요. 핸드 드립으로 내려 마시기에는 부적합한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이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는 캡슐을 뜯어서 핸드 드립으로 내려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제가 감히 순위를 매긴다고 하면은 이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캡슐이 일 등, 네스프레소 볼루토가 이 등. 달달하고 바디감이 좋아요. 삼 등으로 치면은 음, 포르테는 핸드 드립으로 뜯어서 드시지 마세요. 어, 이거는 캡슐로 먹었을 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괴이한 컨텐츠, 어, 재미있는 컨텐츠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찾아왔는데, 다음엔 더 괴괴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 딸랑딸랑딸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